오늘은 트레이서에 대해 이야기를 잠깐 나눠볼까요? 브리기테 출시 당시를 제외하곤 항상 압도적으로 일 티어였던 트레이서, 현재 랭커 페이지만 살펴봐도 트레이서의 얼굴이 도배되어 있죠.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제가 지난번에 맥크리에 대해 이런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. 어떤 메타, 어떤 조합이어도 항상 무난하게 괜찮은 딜러.
아이고. 어, 야!
화물 왼쪽.
메르시 보자, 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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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 메르시 필당해, 나이스. 한 번만. 오, 알아가.
빨리 합류할게요.
나이스.
하나 공, 자리야 공 있고.
제레니 빼야 돼. 아이고.
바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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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에 바티.
가자
뭐야, 트래커.
일, 일, 뺀, 일 뺀.
가자 하나님 가자 가자 먹고 가자 먹고 가자 먹고.
아, 치웠어, 치웠어.
나이스.
포커.
어, 괜히 썼다.
좀 아깝긴 하다, 까비. 나이스 필.
어, 얼마 잘해. 그 지하도.
뭐야, 이거. 나이스.
무난하군요.
지금 맥크리 있어요. 지금 맥크리 있어요.
맥크리.
지금 맥크리.
아, 이거 이렇게 해버린다고? 시간, 시간 밀게, 시간. 이게 있어. 이 층 또 바티 얘도 올라오나. 나 얘도 올라올라 하네.
바티, 바티, 바티.
아, 까비!
볼, 볼, 볼.
끝건데, 이거.
볼 뒤에.
볼 뒤에, 볼 뒤에, 볼 뒤에, 볼 뒤에.
내려왔다, 볼.
못 잡나, 이거 볼?
볼 조져.
볼 필.
볼거, 볼거, 볼거. 천천히.
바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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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쁘다. 어 녹았다.
아, 나 죽겠는데? 아이고.
주방 줄 수 있었는데 좀 말하고 싶.
어, 까비. 시마클, 시마클, 시마클. 시마클. 못 잡나? 아, 뽕을 주네. 까비, 까비. 아, 나이스. 나이스 석양 이인공. 아, 살릴, 살릴 수 있나? 나이스.
한번 버텨보자.
시마클. 나이스, 틀 다 잘랐어.
어.
천천히, 천천히. 아, 바티공 겁나 세.
볼, 볼, 볼.
천천히.
아 녹았다 나.
아이고.
맥크리, 참으로 괜찮은 딜러입니다. 저는 분명 일 인분 이상은 했고요.
아.
아씨, 마이크 끄고 템포도 안 들어갔어.
계속 있어 강하네.
우리 우리 브릿지.
오른쪽을 빡세게 밀어야 돼.
터치 제가 할게요.
아, 죽었다.
거점 브리반.
밀죠, 거점 밀죠.
거, 거점 브리, 브, 거점 그래피?
지금 지금 밀어야 돼. 지금 밀어야 돼. 저 뒤에 위도
맞아. 저 거점 이제 더, 더 이상 못 버텨요.
위도 컷. 잘라준 것 같아.
아, 나 죽었다.
이번 판도 뭐 그냥 그럭저럭 했는데 이 심심한 캐리력은 뭘까요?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기에 맥크리는 살짝 차려진 밥상을 굉장히 잘 처먹을 수 있는 그런 딜러 느낌이지 밥상을 차리는 느낌이 아니에요. 물론 말도 안 될 정도로 잘하면 게임을 터트려버리겠지만 그건 무슨 딜러든 마찬가지고 flanking으로 다 터트려버리는 각이 쉽사리 나오는 경우는 드물죠. 쉽게 말해 주도적인 플레이를 하는 난이도가 꽤 높다는 거예요. 그렇다면 트레이서는 어떨까요?
이거 앞에 한번 찍을 수 있는데 갈래요?
우선 레킹볼은 현재 overbalance 탱커라 사실상 고정적으로 사용되는데 이 레킹볼의 압도적인 기동성 템포를 따라가며 포커싱할 수 있는 딜러가 사실상 트레이서가 유일하죠.
고고 잘해 잘해 잘해. 나이스. 오케이, 천천히 자리 앞으로 당겨요. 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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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조심.
트레이서는 팀에 같이 포커싱을 맞출 만한 탱커가 있고 없고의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나는데 아무래도 현재 레킹볼 고정 메타이다 보니 트레이서의 날개가 달려버린 겁니다.
나이스. 잘해와. 나이스.
그 다음으로 펄스 폭탄을 살펴보면 사실상 오버워치 딜러 궁극기 중 가장 변수 창출에 최적화된 궁인데 다른 딜러의 궁극기를 살펴보면 보통 궁극기를 사용할 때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고 조건이 갖춰져야 캐리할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유일하게 트레이서의 경우 궁을 사용할 때 제약도 약점도 없고 겐지궁처럼 수비궁으로 카운터도 불가능하죠.
나이스. 버틸만한가? 나이스. 잘하. 나이스. 트레 비하인드 조심.
사실상 부착 턴마다 변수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. 게다가 현재 볼 자리야 메타이다 보니 자탄과 연계하기도 찰떡이죠.
그냥 D만 돌게요.
정말 low risk high return의 표본인 궁극기군요.
나이스. 야, 그래 그래 그래. 나이스. 잘해 잘해. 우리 쓱 빠지고 앞에 찍어줄게요. 자리야 쪽. 잘해 원. 나이스. 잘해. 어, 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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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 트레 원. 빠져. 어, 나이스. 트레 다운.
볼과 함께 포커싱하고 자탄 펄스하고 이게 전부예요.
쟤한테 바로 포커싱 할 수 있나?
약간 맥크리는 자기가 가진 실력대로의 성능을 낸다면 살짝 트레는 그 이상의 성능을 내고 있는 느낌이죠.
나이스 짤. 볼 볼 볼. 야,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. 아씨.
아, 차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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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려.
다 찍었다. 그래 그래 그래. 아, 가, 가.
아, 나 혼자 먹게 차려.
음. 거저 홀딩 제가 할게요. 이거 천천히 해도 돼.
뿌리 뿌리 화물.
오케이.
볼필 볼필.
볼, 보라.
야 타열 줬다.
야타원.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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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 부시마, 브리 부자 좀.
트레필 트레필 트레 역행 없는 거 화물에 트레 역행 없는 거 화물에.
나이스. 어우. 정커 하나 온다.
나이스요.
나이스.
좋습니다.
주방엄.
근데 흰방으로 온다. 주방 한번 주실? 어.
푸시 푸시.
천천히, 천천히.
타원.
애쉬, 애쉬, 여기. 안에. 갈 준비, 갈 준비. 주방 줄 준비. 가자자. 하나, 둘, 셋, 고고고고.
주방아.
야타원. 브리원. 됐어. 애쉬 원, 애쉬 원. 뒤에 트레. 중국 안, 쓰- 그냥 안 썼어요? 셀프 없는 거 자리야. 천천히. 나이스. 자리 셀프 없는 거 앞에. 나노 참 바로 줘요. 어, 무섭다. 나도. 나이스. 주자막 다 빠졌다.
나만 케어해. 야.